다섯 번째 80층 공략입니다. 궁금한 점은 영상을 전부 다 보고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뇌신, 바궁 둘 다 없지만 버닝은 있는 분들을 위한 공략입니다. 무난하게 추천드리는 조합은 버닝, 의적, 레몬, 담비, 린저입니다. 보물은 무호시이며 버닝은 라즈에 불속성 피해 증가, 의적, 레몬, 담비는 초코칩의 쿨타임, 린저는 캐러멜과 초코칩 섞어주고 쿨타임이랑 공속 추천드립니다. 대체 쿠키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번 버닝덱 공략에서 버닝과 린저는 대체가 안됩니다. 담비는 별산호나 마탕 최소 1이라도 찍은 슈크림, 스냅, 석류, 블랙베리 등의 쿠키로 대체 가능합니다. 슈크림은 애플, 나머지는 전부 초코칩입니다. 의적과 레몬은 화속성 쿠키로 대체 가능합니다. 제가 테스트해본 건 넛맥, 성게, 타탕, 용가였는데 전부 클리어 가능했습니다. 화속성 쿠키들 전부 라즈베리 껴주시면 됩니다. 토핑은 12강을 껴주시고 비스킷은 에픽 등급 이상 21강 이상으로 세팅하셔야 합니다. 린저는 제발 7stack일 때만 사용하시고 제발 보스 혼자만 있을 때 써주시기 바랍니다. 쫄몹이 한 마리라도 있으면 린저 스킬이 쫄한테 들어가서 말짱 도루묵입니다. 쿠키가 죽지 않는데도 1phase를 못 깨시는 분들은 린저 컨트롤 미숙입니다. 사기 쿠키들이 많이 나오면서 예전만큼 힘든 난이도는 아니라서 핵심 쿠키가 있고 공략만 숙지하고 연습하면 클리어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전에 만든 네 번째 80층 공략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기타 솔로. 기타 솔로.
야, 내가 갈게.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기타 솔로.
범인을 맞춰보시죠.
기타 솔로.
야, 내가 갈게. 내가 이겼네.